행복이 가득한 오늘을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왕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와, 이건 요리인데 요리? 김치가 아니라?
네, 맛있겠어요.
음, 맛있겠네.
그래.
여왕님, 물회. 하, 여기 경상북도 울진에 오면 물회를 먹어줘야 돼.
네, 여기 저기 이분이 물회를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왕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여왕님의 지인이요, 물회를 해준다네요. 네, 우리 여왕님의 지인이 지금 맛있게 차려드리고 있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야, 이렇게 맛있는 물회가 완성되었는데요. 거기에 더해서 정말 맛있는 복지리탕도 나왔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복지리탕, 복지리탕.
와, 복지리탕 대박.
와, 야,
야, 지금 우리 여왕님의 지인이, 예, 지금 살림을 거덜내고 있네요. 예. <laughs>
이건 방풍 장아찌예요.
아, 방풍장아찌요? 아, 야. 여왕님이 기분이 좋은지 무리를 하네요. 생명수의 양을 보시죠. 함께 보실까요? 물론 저는 행복했습니다. 야, 여왕님 왜 이렇게 통으로, 아, 성은이 만큼이다.
얼음 동동 띄웠어요.
네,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물회, 물회 먹기 전에 너무 맛있네요. 아, 결코, 결코 이게 있어서 맛있는 게 아니에요. 역시 생명수가 있어야 모든 게 작품이 완성이에요. 오늘 여왕님이 통 크게, 예, 생명수 줬어요.
생명도 됐어요. <laughs> 만들었어요.
이래서 가끔씩 여행을 다녀야 돼. 이야, 여행 왔다는 이유만으로.
아니, 강황밥이 뭐 없이 먹고 싶은데.
예. 이야, 이거 귀한 거네.
이 얘기를 하고 있어.
해삼, 와, 해, 홍해삼.
홍해삼 물회.
이야,
홍해삼 물회, 홍해삼도 더 귀한 거죠?
더 귀한 거지. 어, 우리 여왕님은 하늘에 복을 많이 썼나봐. 이런 것도 먹, 먹고, 야, 지인을 잘 뒀네. 응.
응, 지인을 잘 만난 거죠.
네. 여왕님, 야, 이거 봐. 응? 홍해삼 물회, 야, 시라시, 아우.
치라시. 시라시.
응.
쥐치.
쥐치, 어우, 귀하다는 쥐치, 단맛나는 쥐치.
성대.
성대, 어.
음, 맛있어.
응.
군침이 팍팍팍.
어, 팍팍, 어.
음.
너무 맛있어. 와. 생명수를 한 잔 때리겠습니다.
이게 붉은 해삼이라고요.
아, 예.
홍해삼?
홍해삼.
홍해삼.
예. 정말 귀한 거예요.
못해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썰었어요.
그러게요. 예. 여왕님은 맛있는 거 있으면 다 예뻐 보이고, 맛있는 거 주시면 다 잘생겨 보입니다.
네, 맛있으면 다 예뻐 보여요.
아, 그렇죠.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는 행복한 일이에요.
음, 음, 그러네요.
<laughs>
음.
천천히 드세요.
아, 알겠습니다. 성은이 만갑니다. 네, 다시 또 왔습니다. 와, 근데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야. 복지리탕이 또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맛있는 물회를 계속 계속 먹게 되었습니다. 물회 너무 맛있었고요. 지인분, 여왕님의 지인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황밥이래요.
음.
대왕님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예, 여왕님 맛있게 드시고요. 저도 맛있게 마셔보겠습니다. 우리 여왕님이 먹고 먹고 또 먹고, 대왕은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겠습니다.
이건 해삼이 아니고, 음, 그렇게 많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예. 손이 크시면 또 주시네. 이야. 와, 이 귀하다는 홍해삼을, 와. 홍해삼 파티를 벌이고 있습니다.
거절을 안 하셔, 우리 대왕님.
네. 이렇게 두 가지 물회를 먹는데요. 양념 소스가 아주 특별하다, 아주 맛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물회 식당보다도 훨씬 더 맛있는 맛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아주 특별한 맛이야. 와.
음. 시중에는 없는.
네, 시중에 없는 맛. 부럽죠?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부러운 방송입니다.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약 올리는 방송입니다.
음식 좋아, 사람 좋아, 날씨 좋아.
음, 음, 다 좋아. 음. 이렇게 계속 먹는데요. 물회를 먹었으니까요. 이제 맛있는 밥도 말아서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맛있게 드실까요? 출발! 출발! 예, 강황밥, 오, 끝내줍니다. 이야. 대체 여왕님의 지인은 못하는 게 뭐예요? 잠수도 하지, 네, 해삼 양식도 하시지, 요, 요리도 이렇게 잘하지.
못하는 거는 하늘로 날아가는 거? <laughs>
어. <laughs> 우리 여왕님의 지인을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보시는 순간 눈이 부셔. 와.
김치도 이렇게 맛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여왕님은, 예, 뭘 사준다고 안 됩니다. 기둥뿌리 뽑힙니다.
제가 가는 데마다 기둥불 다 뽑고 오잖아요.
아, 그렇군요. 예. 여왕님, 야, 이거 한 잔 더 해야 되겠는데?
네.
한 잔 더 하시고요.
네.
다음부터 국물도 없어요.
아, 그런 거예요? 한 대접만 마실라 그랬어요. 한 대접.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고 맛있게 먹었다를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왕님의 지인, 아주 예쁜 여왕님이 맛있는 물회와 더불어서 맛있는 음식을 해가지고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되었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지인은요, 해삼 농장인 띠리띠리 바다 목장이라는 양식을 하고 계시고요. 더 나아가서 유튜브도 하시니까요. 띠리띠리 바다 목장 꼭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행작가 태양티비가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빨리 감기를 하고 있는데요. 너무 맛있는 물회 그리고 복지리탕 너무 좋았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조용히 물러가겠습니다. 여행작가 태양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편달이 꼭 필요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끝! 끝. 성훈이만 갑니다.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왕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